안 쫄아볼게요. 아, 쫄려. 근데 이거 하면 너무. 비용 증가? 아, 상점 비싸지네. 공짜 가능? 가능. 올업적 기원한다고요? 감사합니다. 나 아마 못할 거예요. <laughs> 가능. 절대 불가능하지. 이거 먹어. 아, 아, 괜히 먹었다. 아, 나 멍청이다. 아. <laughs> 열받아. 아, 열받아. 부들부들. 휴식 한번 하고. 아, 적당히 해, 너네. 근데 이제 그만하라는 거야? 많이 깼다고? 아, 오? 구체 없는데? 야, 휴식 안 했으면 죽을 뻔했네, 여기서. 많이 했죠? 레이저 포인터 강화. 아, 뭐 재련할까? 빠지직? 백색솜? 빠지직. 빠지직. 오! 우와! 이런 걸 준다고? 사륙에 이십사? 아, 야. 아, 아, 버퍼 있다, 버퍼 있다. 아, 어, 아, 야! 씨. 연타였어. 어, 버퍼다. 아, 또 연타야? 한 번은 맞고 한 대 맞겠네. 그럼 버퍼 쓰지 말걸.
와, 팔이 십육 딱 데미지인데? 오케이. 와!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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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얘 엘리트 아닙니까, 솔직히? 엘리트고 자시고. 그렇게 나오면 꺼야지, 그냥 게임. 바로 여기 있다 X 버튼 딱 바로 눌러버리지. 어? 눈알킥이 나왔다, 드디어. 아, 오래 걸렸네. 아, 아. 너넨 아니야. 차라리 백부장이 나아. 죽을 수도 있었네, 여기서도. 아, 여기서 썼어야 되는구나. 잡았다. 휴식 한번 하고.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돼? 잡았다. 휴식 한번 더. 아, 이거 재련을 할 틈이 없어. 변화시키자. 뭐 변화시킬까? 솔직히 에너자이저 필요 없는 것 같긴 한데. 저거 때문에. 아! 어머님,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아, 얘 먼저 잡아야 되긴 하는데. 나 이거 룸피라미드 때문에. 찢어! 오! <gasps> 팔백! 개많아! 오, 나 돈 개많아. 뭐야, 어디서 나왔어, 저 슬라임? 핑핑이냐? <laughs> 어, 재구성? 재구성 못 참지? <gasps> 우와, 쇼핑하고 싶은 거 다 했대. 이거 일단 지울까? 나 재구성 들고 왔거든? 필요 없지? 재구성 있으면, 그죠? 아, 이걸 먼저 먹고 나서 쓰면 되겠다. 그러면 딱! 아씨. 어림도 없지. 버퍼 하나 살까?
아닌가? 안 막혀있나? 눈알키기? 아니야, 눈알키기 강화 누를게 내가. 잡았다. 오케이, 백색소음 먼저 보자. 어? 밀집 올리고 밀집 떨군다. 오케이, 턴 종료. <laughs> 얼마나 변태로 만들려는 거야. 그러지 말아요. 오케이. 아, 버퍼, 야! 누구야? 너야? 오케이, 버퍼 들어왔다. 내 버퍼 못 참지. 재구성! 버퍼는 좀 이따가 파괴완선 쓸 때 쓰자. 지금 차례 맞아. 어어어. 군냥이 똑똑했어? 똑똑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았어, 괜찮았어? 좀 쎄만해 보였어? 그나마 내가 있어? 말넘심. 상처받았을지도. 버퍼리 써놓자. 다음 턴에 어차피 쟤 그거 할 거 아니야. 그지? 와! 으아! 으아! 하! 타다닥! 탁! 아, 얘가 있었구나. 적 전체 이십육?
소주? 소주? 소주. 아! 어. 막트야 이거 어차피. <laughs> 어차피 막트야. 파기왕선. 몸체 가져가자. 몸체 가지고 있다가 써야 되겠다. 아, 융합은 쓸 수 있긴 한데. 바로 가자. 이거 바로 가는 게 나을 것 같다. 이건 아껴놔야 되겠다. 아, 열심히 하는 거 뭘 써? <laughs> 사랑받는다. 좋다. 이상한 사람이 맞긴 한데 <laughs> 그게 틀리다고는 안 하는데. 오십일? 어, 오케이, 넘겨. 이렇게 눈알키기 치고. 이상한 고양이야? <laughs> 어차피 맞으니까 후벼파기로 때린다. 오케이. 어차피 맞는 거였으니까. 파기왕선에 치고 원폴 후벼파기 티에프엘 빠지기 써놔. 재구성 눈 할켜주고 그 다음에 수비를 써야 되겠다 이제. 오케이.
얘 다음 턴 이제 회복하잖아. 그러면 잘 수비를 해놓고 끝내자. 회복하고 재구성에 아, 어떻게 하지 이거를? 아, 오케이.
응?
화기광선 치고 호흡하기 한 번 더. 눈알키기 하고 수비하면 되겠다. 눈알키기. 오케이. 삼십. 레이저 포인터. 후벼파고 후벼파고 치고 이십육 데미지! 잡았다! 와! 와, 핑핑이 잡았다. 아. 와, 감사합니다. 와, 개구리님 이억 원어치 사랑 잘 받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나이트봇 군냥이 방송 재밌게 보셨나요? 그렇다면 군냥이 유튜브에 가시면 더욱 많은 재미있는 영상이 있으니 심심할 때 보시고 본 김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는 센스 잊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정말 할 일이 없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laughs> 군냥이가 흐뭇해하며 <laughs> 거리며 댓글을 좋아하라며 댓글 달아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잠자는 군냥이었습니다. 군바.